두 번째로 리뷰할 녀석은 더 몰트맨의 딘스턴입니다. 일단 너무 귀엽죠, 고양이가. 제가 느끼는 딘스턴은 굉장히 버번 cask를 싱그럽게 잘 사용하는 증류소입니다. 뭐 헌터랭 Old Malt cask도 그렇고 베리류를 생산하는 그런 과수원 느낌이 좀 나요. 이번엔 저는 리델의 베리타스로 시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어? 아까 리뷰했던 하이코스트 single cask 같은 경우에는 정말 유추 가능한 그런 캐릭터거든요. 향만 맡았을 때도 그냥 유추 가능한데 어떤 거냐면 정말 직관적인 쉐리거든요. 얘는 오묘하다. 먹어보겠습니다. 얘 직관적이지 않아요. 되게 많은 이야기를 할 거라고 벌써 지금 암시를 하고 있습니다. 기대가 되네요. 아, 이것도 맛있다. 일단 첫 번째로 드는 생각은 cask finish를 하면 어떤 느낌인가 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요거를 경험하시면 올바른 답이 될 것 같아요. Cask finish를 너무 잘했다. 오, 이거 너무 재밌네요. 근데 그게 아니라 계속 탐구하고 입안에 머금고 생각하고 뭔가를 연상시키고 싶고 그럴 때는 요 녀석. 아, 이거 맛있네요. 좋습니다. 그 되게 신기한 건 이것도 아마 씨에스일 텐데 되게 둥글어요. 어, 그러니까 그런 술들 있잖아요. 입에 머금었을 때 막 그 알코올이 막 찔러가지고 어, 그거를 돌파하고 맛을 찾아야 되는 위스키들이 꽤나 많거든요. 얘 같은 경우에는 둘 다 일단 둥글어요. 물론 입안에서 당연히 cask strength니까 알코올이 칩니다, 많이. 하지만 둥글어요. 그러니까 그 둥근 느낌을 벗어나질 않는 걸 보니 사실 굉장히 잘 만든 위스키들에서 나오는 공통점입니다, 이게. 아무리 이 둥, 그러니까 이 원을 이렇게 그리다가 중간중간에 뭐가 이렇게 삐져나와도 이 원은 흐트러지지 않고 이렇게 되는 명작이네요. 간만인데 이런 거. 근데 뭐 재밌는 얘기지만 팔기는 당연히 이제 직관적인 요 하이코스트가 탐구하고 섬세한 분들께는 이걸 추천하면 되겠습니다. 좋네요.